오늘처럼 이렇게 참 가슴이 뭉클하고 감격스러운 날은 처음입니다. 칭찬합니다. 대단하십니다, 우리 작가님. 네.
유송 작가님과 정말 성곡 선생님을 정말 칭찬하고 칭찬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이미영 본부장님.
아, 오늘 이렇게 우리 캘리 작가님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도 이게 지금 심장이 지금 한번 만져보세요. 뭐 두근두근거려요. 그리고 우리 시인님이 쓰시는 이 시는 그냥 머리에서 머물지 않고 막 이렇게 가슴으로 내려오는 그런 다 시만 쓰셔가지고 너무 기쁜데 이제 오늘 작가님의 이렇게 너무 아름다운 이 캘리 이 글이 저한테 여기가 지금도 두근거립니다. 정말 아름다운 삶인 것 같아요. 이런 만남 이렇게 알지도 모르고 글부터 보고 이렇게 만났잖아요. 근데 정말 아름다운 삶이고 오늘 칭찬학교 오늘 행사가 있는데 너무 말이 길어지네. <laughs> 행사가 있는데 너무 여기 잘 왔어요. 오늘 작가님 너무 반갑고요. 기도하겠습니다.
네, 우리 제주도, 예, 제주도 우리 칭찬
<laughs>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최고.
어, 네.
영웅님, 홍인심 우리 정말 영웅님 한마디 해주세요.
아, 저는 아까 작가님 잠깐 들어오시면서 우리 김도현 최고본부장님하고 울컥 쏟아지는 눈물을 봤어요. 그때 그냥 저도 울컥했어요. 이 기분이 칭찬의 힘이 아닌가. 예, 칭찬을 하다가 칭찬으로 만난 이 더 쌍화차에서의 이 기쁨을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에게 같이 전해주고 싶습니다.
네, 대구의 우리 칭찬 대학교에, 칭찬 학교에 정말 최고의 정말 우리의 모범이 되고 계시고 영광이 되고 계시는 나음 학장님 한마디 해주세요.
예, 영웅.
저는 두 눈으로 지금 이걸 제 가슴에 안고 있는데 너무 감동이 밀려와서 특별히 뭐 할 말은 없고 정말 대단하시고 멋지신 우리 유송 작가님께 정말 대단하시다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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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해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칭찬합니다.
칭찬합니다.
네.
최고이십니다.
저희 정말 제가 너무 사랑하는 제 친언니 한마디 해주세요.
네, 오늘 우리 유송 작가님 작품을 보면서 감동 그 자체이고요. 우리가 지금 작품 세계를 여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아름답다.
너무너무 멋있고 아름답고 훌륭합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 김도현 동생 씨는 항상 나에게 항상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너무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의 주인공이신 유송 작가님, 유송 작가님 한마디 마무리 부탁할게요.
아, 정말 눈물 나.
아, 칭찬이 대한민국의 답이다 하고 외치고 끝낼게요. 칭찬이
대한민국
사랑합니다. 애정합니다, 여러분. 네.
우리 유송 작가님.
유송 작가님.